여러분 반갑습니다. 주정맹입니다. 아, 지난주에 영상을 좀 업로드 하려고 했더만 아, 시간이 안 나가지고 이제 촬영도 못하고 오늘 이렇게 부랴부랴 촬영을 하게 됐는데, 군대 관련된 시리즈물로 이제 이야기를 좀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, 반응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. 내가 간종기가 원래 없는 사람인데 이 조회수가 안 나오다 보니까 아, 재미가 없는갑다. 음, 그래가지고 그냥 그 시리즈는 없는 걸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제 군대 있을 때 운전병이다 보니까 이제 간부들하고 밖에서 밥 먹을 때가 간혹 있었는데, 그때 이제 먼저 먹고 나와가지고 어, 옆에 편의점이 있다 그러면 가서 이제 낚시용 소주팩 사가지고 이제 건빵 주문해 놓고 부대 복귀해서 이제 불친분한테 좀 깨워달라 해가지고 뭐 열두 시에 이렇게 일어나서 이렇게 먹는 뭐 그런 게 몇 번 있었어요. 어, 이거는 또 뭐 개인사인데 제가 이 유튜브를 하는 거를 제 친구들한테 일체 말을 안 했었어요. 내가 이제 가족 채널 말고 어떤 유튜브를 좀 하게 됐는데 어, 구독자가 좀 천 명이 넘어가면 어, 말해주겠다 이렇게 했었던 와중에 이제 구백 몇 명이 되었을 때 친구의 이제 유튜브에 알고리즘이 이제 흘러갔어요. 근데 제 주정맹이 채널이 아니고 어, 환터뷰라 해가지고 예전에 한번 오셔가지고 저랑 인터뷰를 한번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, 그 영상이 이제 뒤늦게 친구 유튜브에 떠가지고 친구가 이걸 알게 되었죠. 그리고 이제 다른 친구들한테는 약속대로 이제 천 명이 넘어가가지고 이야기를 했고, 그리고 또 지난 영상을 안 올리는 이유 중에서 하나가 또 친구 하나는 그 재미도 없는 걸 왜 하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제가 좀, 좀 기가 죽어가지고 못 올리게 되었어요. 음 그리고 썸네일에 좀 보고 오셨을 텐데 한번 제가 그 방송 그 섭외 제안을 한번 받았었어요. 오은영의 리포트라는 그 프로그램에서 음, 엠비씨 제작진들한테서 이제 연락이 왔는데 알콜 뭐 지옥 금주 지옥이라는 그런 컨텐츠로 이제 기획을 하고 있는데 한번 참여할 의사가 있느냐 저한테 연락이 왔었어요. 제가 그 통화한 내역과 이제 이런 것들을 위주로 좀 올리려고 했더니 양해를 구하고 그리고 상대방의 목소리를 또 변조를 하고 이런 편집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제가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, 연락 온 지가 이제 한 달 되었네요. 어, 지난 팔월 십사일에 처음으로 이제 연락이 왔었어요.
안녕하세요. 오늘 통화를 나눈 엠비씨 김땡땡 작가입니다. 얘기 나눠보시고 궁금하신 점 언제든 연락주세요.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 얘기 나눠보시고의 그 주체가 누구냐, 그 제 집사람이에요. 처음에 이 주정맹이 채널을 보고 연락이 왔어요. 신입 작가분이 연락이 오셨더라고요. 이 오은영 리포트에서 그 금주에 관련된 이런 서바이벌 형식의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는데 주정맹이님께서 얼마간의 합숙을 이렇게 하실 수 있느냐. 어, 합숙하는 건 문제가 안 된다. 근데 뭐 어떤 주제냐. 술에 관련돼서 저처럼 이제 알코올 중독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위주로 촬영을 할 텐데 어떠한 유혹에서도 술을 참을 수 있냐, 뭐 이런 류의 이제 기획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런 의도는 참 좋은 것 같다. 근데 제 채널을 보시고 이렇게 연락을 주셨다고 했는데 저는 벌써 금주를 한 지가 이백 일이 넘어갔고 뭐 로얄 샤르트 뭐 오십 년산 이런 걸 갖다 놓지 않는 이상 가능할 것 같다 <laughs> 이런 식으로 좀 이야기를 했었어요. 합숙을 할 수는 있는데 합숙을 하려면 집사람한테 어느 정도의 금전적인 보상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상금을 탄다면 그 상금의 가치는 얼마인가 이렇게 물어보니까, 아, 여기는 엠비씨고 기대하시는 거 이상의 그 가치를 드릴 수 있다. 아, 그러면 몇백만 원 단위는 아니겠네요 하니까 그렇죠, 엠비씨인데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집사람한테 이야기를 하니까 나가라, 무조건 나가라 그렇게 이야기는 했는데 더 이상 연락은 오진 않았어요. 연락이 안 온 이유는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이 주정맹이가 한 이백 일 넘도록 이렇게 금주를 이어나가고 있다는 그 말을 한 바람에 어 아무래도 작가들끼리 이제 회의를 했겠죠. 그래서 아, 이 사람은 상금을 탈 확률이 높다, 아무튼 뭐 재미 요소가 떨어지지 않겠나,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, 더 이상의 연락은 오지 않았어요. 제가 티비는 잘 안 보는데 그 프로그램은 방송 나오면 다 챙겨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재밌는 방송이 될 것 같아서 말씀을 한번 드리고, 오늘이 이제 금주한 지가 벌써 이백팔십육 일이 되었네요. 어, 건강을 많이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예전에 제가 많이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제 머리가 아픈 거, 두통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거의 없어졌다고 보고, 어, 단지 아침에 일어날 때 뭔가 한, 한 시간 정도는 아, 좀 피곤하고 구역질 나고 막 그런 것들은 아직 남아 있어요. 그 외에는 진짜 건강을 많이 찾아가고 있다고 몸이 좀 느끼고 있다. 금주하고 이렇게 세 번째 맞이하는 명절인데 뭐 저야 뭐 잘 이겨냅니다. 두 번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 장인어른께서 뭐 로얄 샤르트 오십 년산 이런 거를 구해 놓으시고 세팅을 해 놓으시지 않는 이상 어 제가 술 먹을 일은 없을 거고, 금주를 계획하시는 분들 잘 이겨내시고 아무튼 명절 잘 보내십시오 여러분. 어 자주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. 수익도 이제 창출 나기 때문에 최대한 <laughs> 재밌는 어, 영상들로 찾아뵐 거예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어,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
경고! 지나친 음주는 간 경화나 간암을 일으키며 운전이나 작업 중 사고 발생률을 높입니다.